안녕하세요, 나빌레라입니다. 이것은 미국 블루라이트예요. 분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조금 높은 분으로 바꿔주려고요. 힘든 것만 자꾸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봄에 그때는 눈에 안 띄었다가 어저께 그 백봉이랑 보니까 화분이 꽉 찼더라고요. 이것도 그때쯤에 다 식재해 준 거거든요. 얘네들 각몸이에요. 각몸. 한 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뽑을 수가 있겠죠. 곰돌이 흙의 위력입니다, 여러분. 아, 설거지 방금 끝났는데 또 설거지 해야 되네. 이렇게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블루라이트, 그 다음에 뭐야, 그 네온라이트, 그 다음에 루브르 마지나타, 이런 종류 있죠. 프릴 이렇게 큰 애들. 어? 또 뭐가 있지? 또 안 좋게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 안 보이네? 하여튼 그런 애들은, 응? 그런 애들은 분을 작게 쓰면 안 돼요. 분을 좀 크게 써야 돼. 근데 베란다는 모르겠다. 베란다는 작게 쓰세요. 크게 썼다가 또 애들 또 막 서장훈처럼 커질라. 근데 이렇게 환경이 돼 있는 곳은 크게 써야 될 것 같아. 어차피 얘네들 한 몸이었어요. 아, 내가 말 잘못했네요. 한 몸이 아니고 각몸. <laughs> 아니, 그럴 수도 있죠. 그거 다 알아들으신 분 알아들었을걸? 못 알아들으셨나? 우리 그 정도로. 아니, 다 알아들을 텐데, 그죠? 여기다 담을 거예요. 이런 개떡 같은 일이 또 생겼네요. 괜찮아. 아까 내가 올 때 흙을 하나 갖고 온 게 있어. 여기는 모기 잡았다. 산야초를 섞지 않았어요. 쑥쑥 크라고 높낮이 있게 요 정도로 해야겠다. 이렇게. 그죠? 세 개면 더 좋겠는데 세 개면 더 좋겠는데 높낮이 있게 탁 3단으로. 거미줄이 이렇게 있냐? 너를 좀 더 밑으로 내려줄 거 그랬나? 응? 탁 누르고 탁 올리고 다시 할까요? 잘 안 보이죠? 어차피 언니들은 결정권이 없어요. 어떡하지? 그냥 할까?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 <laughs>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애들이 옆으로 벌어질까봐. 아, 이렇게 하면 애들이 간섭이 생기는구나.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한 방에 멋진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 건데 실패입니다. 얘가 푹 들어가야 돼. 흙 더 버려. 버린 거 맞아? 푹 담근다고 얘를. 말귀를 못 알아들어. 됐다. 오, 좋아. 너무 키 차이가 많이 나겠지만 제가 <laughs> 원하는 스타일입니다. 간섭이 없잖아. 간섭이. 응? 막 애들 그 옆에 나뭇잎이래. 응? 그 뭐야, 잎이 막 걸리고 막 그 꼴을 내가 못 본다. 얘는 그늘에 있겠죠? 괜찮아요. 어차피 또 애들 다 알아서 그냥 기어 나와요. 너무 깊게 안 심어줘서 얘가 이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디귿자로 심어줘요. 밑에까지. 그러면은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는 거야, 이 정도면. <laughs> 우기는 게 아니고 진짜라고. 너 고개를 좀 돌려볼래? 아이씨, 마음에 안 드는데. 자리 잡힐 때까지는 이거 꽂고 있자. 우리 그녀가 사준 거 구멍이 났네.
덜렁덜렁 거리지 않게. 그렇지. 옳지. 옳지. 잘했어. 예뻐, 예뻐. 디귿자를 땅속에다 꽂아버렸어요. 애를 안 움직이게. 나중에 빼면 되니까. 안 빼도 나중에 분갈이 할 때 이거 발견하면 얼마나 막 횡재수인 줄 알아요? 게이득! 디귿자가 필요했는데! 어휴, 그만 놓자. 됐다. 얘는 흔들거리지 마. 블루라이트예요. 블루라이트. 블루라이트인데 미국 블루라이트네요. 미국 블루라이트. 분이 좀 마음에 안 들어도 괜찮아. 아니야, 분 마음에 들어. 또 왜 마음에 안 든다 그랬을까? 너 말 잘못했어. 삐지지 마. 겁나 이쁘노. 됐어. 나중에 엔딩 찍어주고. 문제의 다육이가 하나씩 소환되고 있습니다. 시간 한번 확인하고요. 8분 30초. 얘 이름이 뭐냐면, 얘 이름 뭐죠? 되게 길었는데? 어려웠는데, 이름이? 이름이, 어우, 얘 이름 뭐지? 이름이 뭐죠? 찾아보면 나올 텐데. 그래도 여기 화분에 오래 있었어요. 우리 집 베란다에서 그대로 데리고, 그 베란다에서도 한 1년 넘게 키웠을걸? 꽉 찼었어요, 여기. 이렇게 줄어든 거야. <laughs> 화분채로 뒤집어서 던져버렸어. 저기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통에 더 이상 붙지를 못하거든. 아직도 안 비웠냐고? 네, 아직도 안 비웠어요. 무거워. 오, 애들이 뿌리가 막 그 뭐지? 사갔다. 아, 미안타. 아, 얘들 이름 뭐였지? 이름도 몰라주고, 그지? 저 구석에 막 처박아 놓고. 얘도 물을 되게 좋아하는 애거든요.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어떡해. 얘도 물을 좋아하는 애인데 내가 물을 안 주고 막 굶겼나 봐. 근데 물 잘 주는데 저 멀리까지 호수가 안 땡겨져 갖고 그냥 날아가는 그 <laughs> 수분으로만 연명을 했나 봐. 얘도 한 몸이네. 의외인데?
의외인데 너네들? 한 몸이었어. 너네 집사가 분리를 그때는 안 좋아했나 보다, 그치? 아니면 너희들이 끈질기게 붙어 있었거나. <gasps> 이거 봐봐. 다 잎장들이 이게 다 이렇게 이렇게 변이야. 오, 이거 봐봐. 보이나 우리 언니들? 잎장들이 막 이래. 여기가 생장점이거든요. 아, 이름 뭐였지? 아시는 분 좀 댓글 좀 남겨봐봐요. 아, 내 이름 알았는데. 이름이 뭐였지? 얘는 물을 좋아하니까 좀 긴 데다 넣어줄까? 주황색? Blue, blue? Blue 어때? 블루. 이거 좀 이런 데다 넣어줘야지. 그래 애들이 선택의 여지는 없단다. 아, 또 콧물 나네. 기침을 했거든요. 기침하면 왜 콧물이 나죠? 휴지! 내 휴지! 휴지가 어디 갔지? 아이씨. 콧물 안 흘리고 있을게요. 훌쩍도 안 할게요. 그냥 질질질질 그냥 흘리게. 어차피 영상이 안 나오잖아. 그죠? 그래도 들리나? 들리나 봐봐요. 들려요? 에이씨, 안 되겠다. 그냥 줄줄줄 흘리고 있을게요. 어차피 여러분은 모르시잖아요. 맨날 더러운 얘기한다, 그죠? 근데 뭐 똥 안 싸는 사람 있고 뭐 콧물 안 먹어본 사람 있어요? 원래부터 깨끗한 척 하지 마요. 원래 다 더러웠어 우리. 엄마 아니야, 내 세대들은 다 콧물 먹고 자랐어. 코딱지 먹는 사람도 있었고. 아, 또 이야기가 또 이쪽으로 가네. 건전한 얘기를 할 게 없어 제가. 좀 나도 좀 교양 수업을 좀 받으러 다녀야 되겠다 봐. <laughs> 그런 데 가서 콧방귀 낄 거야, 그지? 강사가, 아, 또 꼭 훌쩍거리네. 아씨, 찾아. 코 풀고 올게요. 안 되겠어. 멈춰. 코 풀고 왔습니다. 군대야? 다 보고해. 계산책 갈 때도 시내 배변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숙주나무님도 덕춘이, 둥둥이 시야하러 간다고.
지금 실외 배변하는 강아지 많아요. 우리 강아지들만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실내 배변하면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좋은 점은 실내 배변하면 집이 깨끗해. 그리고 집이 넓어. 왜냐? 배변판 놓을 필요가 없거든. 그리고 그 돈도 아낄 수 있어. 배변 패드가 그 계속 사서 쓰면은 그 돈 들잖아요. 그거 애기 그 기저귀처럼 꾸준히 계속 사갖고 뭐 쟁겨놔야 되거든. 그 한 장만 쓰나? 우리 민키 같은 경우는 실내 배변할 때 걔는 그 한 번 쌌던 패드에는 안 쌌어요. 왜 그런지 모르지만 한 번 싼 데는 안 싸더라고. 그래서 새로 또 깔아줘야 돼. 깔끔쟁이라. 그거 얼마나 낭비가 심하겠어. 그리고 버릴 때도 쓰레기 봉투에 넣어놓잖아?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가 몰라요. 베란다에다 그 쓰레기통에다가 넣어놓잖아. 그럼 베란다 문을 못 열어. 냄새가 지독해서. 근데 같이 사는 사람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나는 그 쓰레기 봉투 제일 작은 데다 했는데도 빨리빨리 버렸는데도 냄새 났거든. 이거 왜 깔았냐고요? 아까 나 뭐 하나 받았거든. 이거 어울리지 않아요. 그쵸? 어울리지가 않네. 그럼 제가 어떡하지? 우리 사장님 이걸 주셨는데. 잠깐만, 화분이 우리 사장님이 주셨는데? 그러면 사장님 거는 일단 뿔분에다 넣어놓을게요. 사장님. 그럼 사장님이 아까 나랑 대화하다가 주셨어. 넣어놓고 이쁜 애 오면은 넣어줄게요. 그렇다고 마음에도 없는 화분에다 넣어줄 순 없잖아요. 어? 돌기 나온다? 얘 뭐야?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름 모른대, 사장님이. 아, 돌기가 나와. 뭐야, 이거 돌기야. 사장님이 나 돌기 싫어하는 걸 알았나? <laughs> 오, 나빌레라님 돌기 싫어하니까 드려야겠다 이러고 주는 거야? 어? 아이씨, 큰일 났다. 입을 톡 부러뜨린 것 같아, 느낌에. 너 우리 집에 입양 잘 온 거야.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먹을 거 하나는 기가 막히게 내가 잘해준다. 어? 내 교육은 못 시켜. <laughs> 교육은 못 시켜. 하지만 배 굶진 않아. <laughs> 그럼 어떡해. 잘 온 거지.
거기까지만 알면 돼. 더 많은 걸 알면 안 돼. 살다 보면 알게 될 거야. 너네 새로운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이게 봐. 부러졌지? 어? 아니네? 부러진 게 아니고. <clears throat> 부러진 게 아니네? 그럼 들어가 그냥. 들어가면 그 안에서 살아남아. 잇꽂이가 되든지. 비가 또 오네. 비가 시원하게 안 오고 고양이 눈물처럼 와요. 깨작깨작. 이름은 모르고 <clears throat> 돌기 있는 애. 네, 다른 유튜버님도 이렇게 한번 하고 쓸고 막 이래요. 일이 너무 많은데. 알람 울린다. 3시래. 퇴근 시간 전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들다. 영상 여기까지 자르지 뭐. 20분까지 너무 길어. 자, 오늘은 우리 애기들 제가 이름 모를 사장님이 주시네. 예쁜 화분 생기면 넣어드릴게요. 얘는 이름이 생각날 듯 안 날 듯 펄번베르크도 아니고 스릴러퍼 맞죠? 스릴러퍼. 이거 맞죠? 맞죠? 스릴러퍼 맞죠? 스릴러퍼. <gasps> 나 생각났어. 스릴러퍼야. 맞아요. 스릴러퍼 맞아요. 그리고 미국 블루라이트 이렇게 식재했습니다. 식재 분갈이, 얘는 바지 입혀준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까꿍.